생리 주기가 너무 빨라진다든지 혹은 너무 길어지면서 건너뛴다든지 차후에 이르는 경우를 방치하게 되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난소 기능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배란을 통해서 밖으로 난자를 배출하는 것인데요. 그러려면 내 몸에서 난포가 잘 자라나는 난포기의 시기를 잘 겪어야 됩니다. 생리 시작으로부터 보통 14일 정도가 흐르면 배란이 되게 되는데, 이때 배란 점액이 나오게 되는 분들이 사실 건강한 여성분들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생리를 하고 나서 한 12일 정도부터 좀 배란 점액이 나오기 시작하네. 그로부터 다시 14일 정도가 지나면 이제 생리가 개시가 되네. 이 부분에 대해서 관찰하게 되시는데, 난소 기능 저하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가장 먼저 생리불순이 생기게 됩니다. 생리 주기가 너무 빨라진다든지 혹은 너무 길어지면서 건너뛴다든지. 생리불순이라고 하는 거는 난소의 배란 장애를 같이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난소기능 저하의 의미를 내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방치할 경우에는 차후에 난소기능 저하나 조기폐경에 이르는 경우를 방치하게 되는 것일 수도 있고, 생리 주기에 대해 이상이 생기면 아, 나의 난소 기능이 좀 저하되고 있는 게 아닐까 한번 생각하시고 체크하고 치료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한의원에서 이제 환자분들을 만나 뵈면서 느끼게 된 건데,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자신의 몸에 대해서 돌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심도 줄어들고 자궁과 난소 질환이 커져가는 부분에 대해서도 잘 인식을 못하고 있다가 나중에 중병이 들어서 이제 오게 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자궁에 대한 인식, 난소에 대한 건강한 생활 습관 등 알려드리면서 저희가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